네, 주식으로 부자되기 박부장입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바로 보겠습니다. 오늘 어, 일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왔고요. 거래대금 오백억 좀 안 나왔습니다. 저는 오늘 다른 것보다도 그 기술적 분석으로 말씀드릴 테니까 중요한 부분이니까 잘 들으시기 바라겠고요. 보면은 속해 있는 섹터 다 올랐죠. 이중항체도 오늘 괜찮고요. 많이 오르지 못했지만 제약바이오, 이중항체까지 다 올랐다고 보면 됩니다. 이런 모습이고, 한번 제약바이오 차트 보면은 제약바이오는 지금 별로 안 좋아요. 지금 오늘 갭상승 나와서 많이 갭상승 나왔지만 또 갭상승해서 또 맞고 내려온 부분이 있고요. 위에 보면은 여기 매물대까지 통과했다 하더라도 여기에 대량 거래 터진 장대 음봉들이 있다 보니까 이거 뚫고 가는데 약간 버거움이 있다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속해 있는 섹터 보게 되면 알겠지만 특별히 예, 그렇게 제약바이오가 뭐 위에 있는 건 아니죠. 예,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 일단 이해하시고요. 이중항체도 한번 볼게요. 이중항체 차트인데 이중항체 차트 보게 되면 그래도 이중항체는 저점을 높이고 있고요. 이십일선 잘 지지받고 올라가는 모습. 오늘도 어제 양봉에 의해서 오늘도 음봉처럼 보이지만 밑꼬리가 길기 때문에 양봉이라 보면 됩니다. 이중항체 쪽은 좋아요. 이런 모습이다 보면 됐을 것 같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도 이거랑 비슷하다 보면 돼요. 이게 주봉으로 보면 이 차트랑 비슷합니다. 일봉으로 보면 지금 조정받는 것처럼 보이지만 크게 걱정할 부분 아니라고 제가 자꾸 말씀드리고 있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예, 이 모습이고 이거를 좀 보겠습니다. 오늘도 중요한 말씀드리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보고 도움 받아갈 수 있게끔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좋아요가 있어야 되는데 좋아요가 없으면 많은 분들이 볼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이 내용이 제가 아무리 영상을 뭐, 뭐 이게 기술적 분석이라고 해서 올려드려도 뭐 볼 수, 안 보면 뭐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뭐 조회수 몇십 회밖에 안 나면 안 되니까 많은 분들이 보고 도움 받아갈 수 있게끔 영상 밑에 엄지척 표시 있죠. 그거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월봉부터 보면 월봉은 지금 장대 양봉 세우고 장대 양봉의 예, 중간선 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끝선은 아니지만 중간선에 있고, 월봉도 보면 알겠지만 여기 보면 월봉이에요. 굉장히 길게 보는 거죠. 여기 보면은 거래량 터진 것들, 여기 다 양봉이죠. 양봉이고 여기 특히 지난달 사월달 양봉 보게 되면 굉장히 큰 거래량 터지면서 장대 양봉이 나왔고요. 그 윗선에서 있기 때문에 이건 상승 추세 깨진 게 아닙니다. 예, 일봉에서 지금 내려간다 해서 걱정할 게 아니다 말씀드리는 거고, 주봉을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봉도 지금 빠진 보이지만 거래량 터진 거 보이죠? 최근에 여기서부터 거래량 많이 터졌죠. 이렇게 거래량 터졌는데 빠진 거 보세요. 거래량 많이 안 터졌죠? 빠진, 빠진 거는. 그죠? 그리고 지금도 도지형 캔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도지형 캔들이 여기서 나와준다면 이게 오늘이 수요일이기 때문에 도지형 캔들 만들고 마감되면 요 도, 이렇게 항상 상승 반전이 나올 때는 도지형 캔들을 만들고 올라가거든요. 여기도 보면 도지형 캔들 만들었죠. 이런 식으로. 여기도 보면 도지형 캔들 만들었죠. 여기도 도지형 이런 식으로 요거를 만들고 나서 또 상승되기 때문에 저는 좀 이거는 어, 좀 의미 있는 도지형 캔들이 지금 만들어지는 게 아닌가 보고 있습니다. 예봉을 보게 되면 여기서 걱정을 많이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많이 빠졌고 이평선을 깨고 내려왔잖아요. 지금 이평선을 보면은 예, 이렇게 이십일선은 깨고 내려왔지만 여기서 주봉상 도지형 캔들이 여기서 횡보하는 모습, 여기 바닥권을 찍고 해서 올라오는 이런 거래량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걱정은 크게 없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다른 것보다 저는 뭐 재료보다는 기술적 분석으로 말씀드리면은 보세요. 외국인이 매수한 거, 최근에 매수한 거 보이죠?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외국인은요, 파는 게 아닙니다. 지금 계속해서 매수하고 있습니다. 매수하는 건 듬뿍듬뿍 매수하고 매도하는 거는 찔끔찔끔 매도하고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재료보다도 기본적 분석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거래량은 속이지 못하고 외국인이 매수하는 건 지금 확실하잖아요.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런 모습이다 보니까 외국인은 매수하는데 주가는 빠지고 있다. 그러면 요거는 여기서 오를 가능성이 훨씬 더 크다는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최근에, 최근에 빠질 때 보면은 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재료 소멸된 게 있냐? 그거 없습니다. 그죠? 이십오 년에 당장 재료들이 넘-, 넘쳐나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늘 빠지는 거는 걱정할 부분은 아니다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여기서 오늘도 빠지니까 여기 저점 형성하고 여기서도, 어, 저점 형성하고 밑꼬리 달고 올라온 것처럼 어제도 양봉 나왔었고 오늘도 밑으로 오 퍼센트 넘게 빼니까 육 퍼센트까지 뺐다가 다시 올라오잖아요. 이런 모습들. 이런 모습에서 오히려 이런 모습이 이제 여기서 지지받는 모습이 되면서 여기서 이제 반등 나올 가능성이 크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재료는 소멸된 거 하나도 없습니다. 아시겠죠? 주주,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여기서 반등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어, 이거 걱정해야 되나? 나름대로 또 이거 지금까지 많이 올랐는데 여기서 다 무너지는 거 아닌가 생각할 수가 있지만 그거 아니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크 길게 봐서 알테오젠 주봉으로 봐서 이 모습을 기대하면, 이 모습을 기대하면 돼요. 여기 육천 원, 칠천 원대에서 사십오만 원까지 오른 것처럼 이런 상승 나왔잖아요. 저는 에이비엘바이오가 지금 보면은 이 저점 이쪽 해봐야 뭐 만 팔천 원 뭐 이 정도거든요. 그죠? 만 원대에서 이제 겨우 해봐야 지금 칠만 원대 찍고 육만 원대까지 빠져 있는데 충분히 그런 모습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 재료가 확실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오늘 재료 말씀 안 드리는 거는 재료는 제가 워낙에 많이 말씀드렸기 때문에 재료보다는 기본, 기본적 분석으로 오늘 말씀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세력들, 여기 거래량 보이죠? 이 세력들은 여기 목표가가 여기가 아니라 훨씬 더 위에 있다는 건 아세요? 제가 이거는 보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두 가지 드릴게요. 세력의 목표가랑 여기서 매수 매도 타이밍, 그거 정말 중요하잖아요. 더 빠졌을 때 어디에서 추가 매수 들어야 되는지, 그리고 올라간다면 계속 갖고 있는 게 좋은지 아니면 비중 축소해서 다시 잡는 게 좋은지. 이게 올라갈 때도 보면은 여기서도 올랐다, 뭐 이 파 주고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이렇게 되기 때문에 분명히 매수 매도를 잘 해야 됩니다. 중간중간. 그런 대응법, 이 대응법도 제가 드릴 수가 있으니까 이거는 저한테 위에 있는 번호로 영어로 A라고 문자 주세요. 소문자도 괜찮고 대문자도 괜찮습니다. A라고 문자 주면 대응법 정말 중요합니다. 이 대응법대로 대응해서 가는 분이랑 그냥 그냥 가만히 있는 분들하고 나중에 수익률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항상 제가 비중 축소했다가 다시 그 비중 축소한 걸 밑에서 잡자, 이렇게 저는 하는 스타일이고, 고점하게 되면 여기서 일부 팔자 이렇게 말씀 많이 드리고 있잖아요. 이런 거 따라 하시면 도움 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니까 저한테 A라고 문자 주면 되겠습니다. 영어가 됐든 뭐 소문자가 됐든 대문자가 됐든 A라고 문자 주면 세력의 목표가랑 매도 타이밍에 대한 대응법 드릴 테니까 A라고 문자 꼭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오늘 보면 가장 강한 섹터가 이겁니다. 예, 태양광, 풍력, 이에스에스 다 이쪽으로 보이죠. 그리고 이재명 보이죠. 이게 이거 지금 잘 봐야 돼요. 제가 지금 위에 있는 분들도 문의라고 문자 주면 대선 테마주 드리고 있잖아요. 이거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 보게 되면 이재명이 오늘 예, 보세요. 풍력 선박시장 키우고 중소조선사 경쟁력 확대한다 해가지고 이렇게 이 종목들이 다 뜬 거잖아요, 오늘. 그죠? 그리고 저는 눈여겨보는 게 뭐냐면 이재명 관련주가 많이 올라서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재명이 얘기했기 때문에 풍력 관련주, 태양광 관련주가 이렇게 오른 거거든요. 보이죠? 많이 올랐죠, 오늘. 이런 장이었어요. 근데 이재명이 어제 공약을 발표했는데 이거죠. 십 대 공약 발표했고 그 중에 보면은 밑에 보면은 이 부분이 보입니다. 여기 미래 세대를 위한 이 부분, 미래 세대를 위한 기후위기 대응 해가지고 탄소 중립기본법 제정하고 이천사십 년까지 석탄 발전소 폐쇄한다고 했잖아요. 석탄 발전소 폐쇄. 이 부분 때문에 종목이 하나 발생이 됐습니다. 지금 오늘 지금 보여드렸던 거 이 부분, 예, 풍력 관련주, 태양광 관련주 많이 올랐잖아요. 이거 오를 때 요거 아직 안 나왔어요. 이 부분. 이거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거든요. 이 종목 들어갈 겁니다. 근데 세력, 다 세력주입니다. 이게 한마디로 다 세력이 다 올리는 거지 개인들이 이거 올리지 못하는 거예요. 세력들이 올렸기 때문에 여기 뭐 보면 뭐 씨엠 플러스라든가 씨에스윈드 이런 거 다 막 이십 퍼센트 넘게 오르고 그렇게 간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들어갈 수 있게끔 제가 이 어떤 종목인지 제가 드릴 건데, 이거는 대선 테마주고 또 세력주기 때문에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거는 좀 부적절할 것 같고요. 위에 있는 번호로 문의라고 문자를 주면 제가 종목 드릴 수가 있으니까 이 종목 석탄 가려 발전소 폐쇄되는 거 요거 공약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에 관련해서 굉장히 올라갈 종목 나왔으니까 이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문의라고 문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많이 오를 겁니다. 이 종목 이게 대선 테마주예요. 대선 기간 해봐야 이제 이십 일이 안 남았죠. 이럴 때 대선 테마주로 수익 내야 되는 겁니다. 제가 지금 뭐 에이아이 관련주 해가지고 또 수익 많이 내드렸잖아요. 포바이포 같은 거로. 그런 식으로 이것도 많이 오를 종목이기 때문에 오늘 지금 올랐던 이런 종목들, 지금 보여드렸던 이런 종목들, 이런 식으로 뭐 이십 퍼센트, 십, 뭐 십몇 프로 이거 상승 나오는 거 있죠. 이런 거 충분히 나올 수가 있습니다. 조선 기자재도 이재명의 한마디 때문에 오늘 많이 오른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제가 석탄 화력발전소 폐쇄한다, 이 공약으로 나오는 내용이니까 요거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문의라고 문자 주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십 대 공약이 나오면서 종목들이 발생이 돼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 선, 이거 예전부터 지금 대선 기간이고 대선 테마주는 앞으로 이거 끝나면 오 년 후에 나올 수 있으니까 지금 많이 잡아가면 좋다 말씀드렸잖아요. 요거 대선 테마주 제가 드릴 거니까 위에 있는 분들은 문의라고 문자 주세요. 그럼 제가 드리겠습니다. 문의라고 간단하게 문자 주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건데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문자 주면 됩니다. 이렇게. 예, 영상 밑에 더보기 터치하고요. 파란색 링크 터치, 전송 터치. 더보기 파란 링크 전송 터치 세 번으로 저한테 문의라고 문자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여기 들어오는 거는 뭐 이렇게 정보들 그리고 뭐 세력 포착 정보, 미국 주식 정보 다 나가는데 더보기 파란 링크 두 번째 거 전송 터치 세 번으로 이쪽으로 소통방 입장되니까 이것도 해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나는 더보기 어딨나 모르겠고 이게 더 복잡하다 그러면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위에 있는 이칠오사 이구이로 문의라고만 문자 줘도 제가 종목 드릴 수가 있으니까 문의라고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문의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제가 드리는 이재명 테마주, 예, 열 번째 공약으로 발생하는 테마주, 이거 굉장히 크게 갈 것 같으니까 그거 받고 싶으신 분들은 문의라고 문자 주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 갖고 있는 분들은 이 세력의 목표가랑 이것을 대응 잘해야 되기 때문에 대응 방법에 대한 거 드릴 거니까 이거는 A라고 문자 주면 되겠습니다. 예, 그럼 문자 남겨주시고요. A라고 문자 주시고 또 문의라고 문자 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